혹자는 이번 선거를 정부를 심판하는 선거라고 주장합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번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는 이 지역 사천 남해 하동의 국회의원을 힘있는 집권 여당의 의원으로 교체하는 선거입니다. 수십 년 기득권에 안주해온 보수 야당 정치인의 무능 정치, 구태 정치를 타파하고 진정으로 국민을 섬기는 정치인, 통합의 정치인, 경청하고 소통하는 국회의원을 뽑음으로써 지역 정치의 혁명을 이룩하는 선거입니다. 침체한 지역 경제의 돌파구를 만들어내고 급속히 노령화되고 있는 우리 지역에 아기의 울음소리가 더 많이 들리고 많은 젊은이들이 꿈을 안고 찾아오는 활력 있는 지방으로 만들 것이냐, 아니면 늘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묻지마 투표로 지역 경제를 이대로 방치할 것이냐를 결정하는 중대한 선거입니다. 저는 그동안의 다양한 국정 참여 경험과 두터운 정관계의 인맥, 시민사회 운동을 통해 다져진 강한 추진력을 바탕으로 그간 상상해보지 못한 사천, 남해 하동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